저는 이게 소문으로만 우리 박진 가수 이게 들었는데 잘하네. 감사합니다. 울산에서는 내가 볼 때는 춤은 수근이 다음으로 잘 추는 것 같아. 그치? 뭐 대답을 안 하나. 내 딴에는 나름대로 그 리듬이 있는 춤이요. 나는 막춤이 아니라. 그 이거는 각이 좋아 그렇지. 나는 각이 없이 그냥 뭉그러지는 그게 문제지. <laughs> 아, 우리 울산에 계신 분들은 이렇게 처음 보나요?
네, 저는 솔직히 울산을 자주 내려와 본 적이 없고요.
어,
아직은 이제 시작한 지 아내랑 둘이 시작을 했어요. 그래서 회사 나와서 미스터 트롯 원 나가서 코로나 겪고 그리고 나서 네, 너무 힘든 상황에 아내랑 둘이 기획사를 차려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오. 내가 이거 아니 원래 내 가수 땀을 잘 안 닦아주는데 잘 되면은 모른 척 하지 말고.
아, <laughs> 아, 잘 될래 많이 멀었습니다.
우리 박진 가수가 앞으로도 아, 정말 우리 대한민국에 빛나는 어떤 트로트 가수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여러분 방송도 좋고 행사도 좋습니다. 보게 되면 많은 응원 관심 주실 거지요? 그리고 저짝이 이 층에 있는 저 인간들이 저리 걸치가 보는 걸 처음 봤어요.
감사합니다.
원래 저리 안 걸치거든. 근데 잘하기는 진짜 잘하는 것 같다. 원이 진짜.
아유.
그러고 이 노래 리마인드도 또 앵콜이 나오는 가수가 없었어.
아, 정말요?
그 역시 이 박씨들이 보면 참 보면 뭐로 해도 될 아들만 이래 나와.
다시 또 찾아와.